대박. 완전 좋아. 가상계좌도 입금된다고 이제. Good. 안녕. 안녕. 너무 추운 한국아 따뜻한 나라 가서 놀아야지. 성공하자, 성공하자. 킹받아, 씨. <laughs> 아, 대만 냄새 좋아. 오, 1층에 맛돌이. 원래 이 집을 가려다가 그때 못 가서 저 집을 갔는데 저 집이 나에게 딱이야. 닭 육수어거집이라. 맛돌이라고 진짜 사람 엄청 많은데? 망했는데? 웨이팅이니 설마? 맛있겠다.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네. 강추? 셀프 체크인 완료. 네, 멍청하게 도미토리 룸 여성 전용이 아니고 믹스로 잘못 예약해가지고 세상 놀래서 바꿔달라 그랬는데 스태프만 있는 곳이어서 상관없대. 야호. 이게 지금은 아무도 없어가지고 냄새 좋지 않고 위층에 배정되었고 사물함 여는 법도 어려워서 기록해놨어요. 네, 침실이고요. 깨끗하진 않았어요. 비추천드려요. 자전거 성공! 겁나 신기해. 내가 지금 보는 view. 이게 자전거 타고 원산역 쪽에서 출발을 해서 미라도를 거쳐서 타이베이 101까지 볼 수 있는 코스인데 진짜 예쁜 것 같거든요. 안 추워. 진짜 안 추워. 바람 부는데 여기는 영상이야. 영화가 아니고. 대박. 사람 진짜 많네 오늘. 역대급인데? 시몬딘 사람 엄청 많네. 미쳤다. 시몬딩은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진짜 사람 많아. 장난 아닌데? 잘 먹겠습니다. 중원 슈어. 가이동, 가이동, 아, 가이동, 가이동. 탕수육 같은 거 같아. 야. 터푸. 와우. 크아이.
등.
啊，那个红绿灯。
红绿灯.
对。
아! 红绿灯. 아. 호야. 수건 사는 거 같이 가주는 대만 친구들. 밥도 사준 대만 친구들. 快两个人。 <laughs> 这个名字 Korean self photo. 야. Two Rudolph, one Santa. See you soon. See you soon. Bye bye. 한 10시, 11시에 저 타이베이가 꺼지니까 여러분들도 오고 싶으면 한 10시 30분쯤 오시면 사람이 없거든요? 이렇게 30분쯤 와서 사진 찍고 우버 불러서 숙소에 가십시오. 배터리가 없어. 보조 배터리 안 갖고 와가지고. 아, 징한 사람. 여기가 딱 가운데고 이 이자카야가 완전 솔직히 파라른 했어, 이자카야. 그래서 바로 건너편 블록도 예쁜데 이 이자카야와 이 정 가운데가 여기여가지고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고. 네, 괜찮습니다. 예쁩니다. 타이완에서의 첫날 밤, 타이베이에서의 첫날 밤 요렇게. 타이베이 첫날 밤, 굿밤, 완. 1 플랫폼. 나는 9가. 저렇게 자세히 적혀 있어요.
뭐지? 너네 왜 여기 있어? 어머, 너무 귀엽잖아. 아, 나 가오슝에 비 오는 날도 처음 보고 흐린 날도 처음 봐서 당황스럽네. 일단은 2번 출구로 나와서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2번 출구로 나가셔가지고 오른쪽에 있어요. 버스 타고 내려서 가면 페리터미널이 이렇게 나와요. 3분 남기고 페리를 타가지고 대만 친구가 도와줬다고. 배멀미 있는 분들은 약 꼭 드셔야 될 듯. 디팡 같은 느낌? 저것이 내가 탔던 배. 지롱. 나에게 너무 친절한 그녀. 이름도 모르고 인스타 아이디 물어봐야지. 여기 그 우리나라 우도도 우도인데 약간 울릉도 필도 나네. 와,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 사람 별로 없고 저기가 내가 빌리려고 하는 곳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아, 저기 있다, 자전거. 나는 이런 오토바이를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야 되는데 말이지. 자전거 어디 계시지? 빠반 모토차 bicycle. 생각보다 좀 떨리는데 익숙해지겠지? Toilet, 샤워. 내가 제일 마지막에 온 건가? 아무도 없는 건가? 무튼 저의 보금자리. 너무 깨끗하고 좋죠? 근데 진짜 저렴하다고.
조금 있다가 밥 먹으러 나가봅니다. 저는 이제 유명한 초밥집이 있다고 해서 초밥을 조금 먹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숙소 외관 보러 갈까? 너무 예쁘지? Oh my god. 배고파. 맘마 먹으러 왔지. 아하하, 먹부림이다. 어떡하냐? 양이 꽤 많은데? 몰라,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 따뜻해. 음. 콩라빙은 아닌데. 와, 맛있어. 잠깐 밥 먹고 오는데 그 사이에 비가 내려가지고 앞머리를 그냥 깠어요. 내리면 다시 나오겠지. 머리는 지원쌤. 일단 저는 지금 게스트하우스인데 6명이 같이 쓰는 방인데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혼자서 거의 단독 펜션 느낌으로 지금 쉬고 있고요. 풍경에 맥주 한잔 딱 하고 잠을 자면 딱일 것 같아요. 비 오는데 빗소리도 너무 좋지.
와. 좋다. 비 오는데 빗소리도 너무 좋지. 와, 진짜 좋다. 원래 나 비 오는 거 진짜 싫어했는데 좋아. 지금은 좋다. <laughs> 노래 선곡 미쳤네. 저 씻고 팩하고 잠옷으로 갈아입고. 어제부터 게스트하우스 조명들이 참 좋은 것 같아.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아. 대만에서의 2일차 굿밤 완. 여러분, Good night.